9월 26일 금요일 밤입니다. 오늘 2차 업로드 상품으로 찜상품 10개체를 6개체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아주 예쁜 우리 아가씨 극황발색으로 아주 멋진 입변 중합중투 전진 내초. 자, 색감이며 엽성이 정말 끝내줍니다. 자, 그리고 황태자 전진 2초, 엽성 황중투 전진 5초. 자, 극황서반사피 그리고 무명중투 이렇게 전체 6개체를 준비해보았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자, 여배품 전국대회 대상 수상만 해도 수차례 상력이 있는 우리 아가씨, 역시 신라 사계 등을 명명 등록한 유준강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발색이 정말 예쁜 전진 2쪽 개체입니다. 아가씨 특유의 입변성의 엽성을 고스란히 잘 나타내주고 있는 모습 보십시오. 자, 발색도 극황 발색으로 아주 예쁜 우리 아가씨. 네. 모촉은 8에 0.7, 전진은 4.5에 0.7. 네, 배양 상태 깔끔하고 녹황의 색대비 좋은 우리 아가씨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아가씨 전진 2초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벌브가 탱글탱글하고 아주 밑자리 좋고요. 전진도. 자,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 전체 4가닥입니다. 자, 발색도 아주 예쁜 우리 아가씨, 네, 주인 찾습니다. 난초를 이렇게 판매하다 보면은 때로는 키우고 싶은 욕심이 나는 난초가 있죠. 판매하지 않고 이놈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전진 내쪽에 극황발색으로 아주 멋진, 색감도 멋진 입변, 네, 중합중투예요. 자, 녹황의 색대비도 정말 좋고요. 압이 강해서 더욱더 멋집니다. 또 이 균일하게 압이 이렇게 강하면서도 이 녹복륜이 거의 뭐 균일하게 잘 들어있어서 정말 멋지네요. 자, 전진에 와서 더욱더 색감과 엽성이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네. 14.5에 0.75가 나오고 있네요. 전진 기준. 네, 아주 우수종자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뒤에 선대 모촉과 저 뒤에 모촉은 입장이 잘린 부분이 있지만은 그것은 뭐 감안하시고, 앞에 전진 두 촉만 제가 떼어서 팔고 싶을 정도로, 네, 아주 멋진 종자, 네. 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입변 극황중투 전진 4촉입니다. 뿌리 긴 뿌리에 가닥수 많고요. 건강하고, 자, 세 번째 촉에도 이렇게 멋들어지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자, 전체적으로 뿌리 상태 아주 건강하고요. 자, 입변 극황중투 발색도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네, 중합으로 멋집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상품 인기 중투화 황태자입니다. 함평산지로 장상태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이고요. 편호에서 발전한 극황색 중투호로 광엽의 중수엽으로 녹녹색 모자를 깊게 쓰는 특징이 있습니다. 난초의 초세가 시원시원하고 녹광무늬의 극황색 색대비가 일품인, 또 여배품으로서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멋진 중투호를 보여주고 있지만은 화형과 색감이 좋은 멋진 중투화로 한때 수천만원 거래했던 고가품의 그 이름만큼이나 고가품의 난초였습니다. 자, 등재상품 건강한 전진 2촉입니다. 네, 힘있게 쭉쭉 서 있고요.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녹황의 색대비가 참 좋습니다. 난초가 힘이 짱짱하게 잘 느껴지는 우리 황태자. 네. 자, 전진 기준 16에 1cm 나오고 있네요. 이 폭이. 자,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이쪽 개체로 뿌리 가닥수 많고 벌브가 탱글하니 잘 여물어 있습니다. 밑자리 좋게 자마 잘 달려가고요. 자, 모쪽 벌브도 잘 여물었고 상태 좋습니다. 네. 황태자 상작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이번 등재 상품 엽성 황중투, 전진 5촉 개체입니다. 촉수로는 6촉인데 맨 뒤쪽은 뿌리가 없어서 자, 촉수로 산정하지 않았습니다. 자, 빠당빠당한 성깔 있는 후육의 엽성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중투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입장 전체에 걸쳐서 엽성이 한성질하는, 네, 보세요. 이 탄력이 장난 아니죠. 네, 한성질하는, 자, 좀 멋진 개체예요. 네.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뿌리 전체 건강하고 좋습니다. 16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진 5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촉수는 6촉인데 맨 뒤에 선대 모촉은 뿌리가 없어서 전진 5촉으로 산정합니다. 자, 긴 뿌리까지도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있는 뿌리, 건강하고요. 벌브도 자, 잘 여물었습니다. 무늬 발색이 예쁜 엽성 황중투, 네, 전진 5촉 개체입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사천 곤양산지로 산출 극황 서반사피 개체입니다. 자, 부드러운 후육에 잎장 전반에 걸쳐서 서반사피 문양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자, 녹황의 색대비도 좋고요. 발색이 아주 예쁩니다. 자, 전체적으로 이 끝에 또 녹이 차 있어서 타 들어가지 않고요. 자, 아주 멋진 개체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 많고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에 아주 배양 상태 깔끔해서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산채 벌브가 이렇게 3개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자, 산출 극황 서반사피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길이는 14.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무명중투호 전진 세촉 개체입니다. 엽성이 빠당빠당하니 힘이 좋고 중투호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왼쪽에 전진 2촉, 오른쪽에 전진 1촉, 모촉 벌브가 워낙 탄실하고 뿌리 좋아서 새끼들도 뿌리 좋고 좋습니다. 10에 0.6 나오고 있네요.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모촉 벌브가 워낙 튼튼해서 또 뿌리도 건강해서요. 자, 왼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신아들을 받았습니다. 자, 엽성이 아주 빠당빠당이 좋고 벌브 상태 깔끔하고요. 오른쪽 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아마도 잘 달려가고 있고, 자, 전진 세촉의 무명중투호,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조가 있으시면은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항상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